유튜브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오늘 영상은 제가 예전에 원작 카트라이더에서는 뭐 top5 컨텐츠라고 해서 카트바디 뭐 컨텐츠들을 조금 했었는데, 이번에 시청자분께서 티어 리스트라는 걸 만들어 주셔가지고 제가 영상을 좀 찍어보려고 합니다. 이게 어떤 거냐면은 지금 현재 있는 카트바디들에게 티어를 부여를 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게 지금 어디 티어인지, 이게 좀 뭐가 더 좋은지 한번 보는 건데 여러분들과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C등급의 연습 카트가 이미 들어가 있네요. 일단 뺄게요. 지금 여기에 보면은 여러가지 카트바디들이 있죠. 뭐 부가티도 있고요. 제가 그러면 솔직히 제 생각을 기반으로 한 순서를 좀 나열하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이 카트바디가 공짜로 주는 부가티죠. 공짜로 주는 부가티, 저는 개인적으로 A랭크라고 생각을 해요. 요거는 A랭크. 그리고 이거 볼리드. 이거는 지금 현존하는 톡톡이 카트바디들 중 1대장. 진짜 압도적인 1대장이라고 생각을 해요. 이 친구는 진짜 압도적인 1대장이라고 생각을 하고요. 아, 그리고 이 친구는 제가 15만원에 주고 뽑았고, 뭐래니? 15만원이 천장이었는데 공짜로 뽑은 카트바디죠. 센토 DH. 이 친구도 S랭크에 넘겠습니다. 근데 이 친구는 조금 애매한 게 볼리드보다는 조금 떨어지지만 지금 저 공짜로 주는 부가티보다는 살짝 높아요. 그러니까 이 친구가 살짝 S에서 A에서 이 살짝 애매하다라고 보는 게 좋을 것 같고, 근데 저는 솔직히 S라고는 생각은 하는데 시청자분들이나 구독자분들이 아, 이 정도면 A지 않을까. 그래서 얘는 뭐 A에 놔도 되고 S에 놔도 되고, 근데 저는 S가 맞다고 생각을 해서 S에 놓고요. 그리고 아, 러비네요. 러비는 A죠. 네, 왜? 러비가 볼리드를 이길 순 없어요. 그리고 러비의 이 드립감 때문에 러비는 아닐 거라고 보고, 버스트도 A로 가는 게 맞죠. 네, 버스트도 A로 들어가는 게 맞고, 동리도 A로 들어갑니다. 잠깐만, 이렇게 보니까 A가 너무 많은데? 자, 그리고 옐로우 코트는 A에 들어가기는 애매하고 B로 들어가는 게 가장 알맞는 카트바디라고 볼 것 같아요. 그러니까 살짝 얘가 뭐냐면 B등급의 대장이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아, 동리도 못 이기는데 러비가 같은 등급일 수 있냐, 이렇게, 그쵸, 그런 말 할 수 있는데, 그럼 얘를 내려버리면 안 맞잖아요. 얘를 내려버리면 뭔가 조금 이상하잖아. 그럼 만약에 러비를 내렸다 치면은 옐로우 코튼을 C로 내릴 수가 있어요. 한번 이렇게 한번 내려볼게요. 내려보고, 그럼 코튼도 B라고 생각을 하세요? 오케이, 한번 넣어볼게요, 이렇게. 근데 저는 제 개인 생각은 코튼과 러비도 A등급을 받는 게 맞다라고 생각을 해요. 그러니까 내가 볼 때는, 그러니까 이게 뭐 모든 사람들의 생각은 아니겠지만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하고, 아, 그리고 이 카트바디죠. 30만원짜리 카트바디 센토 DHN 블루. 이 카트바디는 여러분들에게 할 말이 있어요. 또 무료로 뽑았습니다. 제가 이 차를 또 무료로 뽑았기 때문에 오늘, 아, 네, 뭐 그렇게 됐습니다. 그렇게 됐어요. 자, 그리고 이 친구가 저는 S랭크에서의 가장 높은 등급이라고 생각을 하고, 단연에서 만약에 S 플러스 등급이 있다면 센토 DH랑 센토 DH 블루랑 그 다음에 이 볼리드 이 두 대가 S랭크 플러스를 담당을 하는 게 맞지 않을까라는 그런 생각을 하고요. 그리고 이 친구 그 그랑프리, 한마디로 지금 데이원 리그, 데이원 리그를 해서 얻을 수 있는 그런 카트바디죠. 이 친구는 A, 이 친구도 A인 것 같아요. 따지면 이 친구까지도 A예요. 데이원 리그 보상까지도 해서 얘네들이 A 등급을 받는 게 가장 나는 적합하다고 생각을 해, 얘네들이. 그러니까 여기에서 얘네들을 솔직히 얘가 이렇게 내려와도 되고 살짝 얘가 조금 애매한 위치긴 한데 접근성이 빡세죠. 랭커들만 받을 수 있으니까. 근데 이거는 지금 성능적으로만 보는 거니까 뭐 접근성이 빡세다고 해서 뺄 수 있는 건 아니잖아요, 얘를. 그렇기 때문에 이거는 그냥 이렇게 넘어가도록 할게요. 나이트 이글은 C예요. 아니야, 나이트 이글은 C예요. 제가 타봤잖아요. 나이트 이글은 C고, 그리고 제노도 B고, 그리고 샤이닝 소드가 D예요. 이게 맞아요. 제가 볼 땐. 블레이즈 핏 D, 쇼커 D, 연카 D, 프로토 D. 혹시 이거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여러분들은 좀 어떤 것 같아요? 이게 맞다고 생각하시나요? 그러니까 제가 볼 때는 요게 가장 적합한 위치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어요. 블레이즈 핏이 솔직히 쇼커보다는 좋아요. 근데 이 블레이즈 핏을 옐로우 코튼에 놓자니? 이것도 조금 애매해요. 이것도 조금 애매해요. 뭐 그리고 연카를 C로 놔도 되지 않냐라고 말씀을 하시는데, 연카를 C로 올리면 옐로우 코튼과 비빌 수 있느냐 이걸 봐야 되잖아요. 그거는 아니란 말이에요. 제가 볼 땐 연카는. 그러니까 얘네를 만약에 여기 올려봐. 옐코랑 비빌 수 있어? 내려야 돼. 옐코를 보면. 그래가지고 얘네들을 내릴 수밖에 없는 거예요. 그리고 뭐 제노를 밑으로 내리라는데 제노를 내리면 얘도 이렇게 내려야 돼요. 코튼을. 그래서 전 딱 이게 적합하다고 봐요. 제 생각은. 지금의 카트라이더의 현재 티어는 부가티가 S고, 그리고 부가티 일반 등급을 갖고 있는 이 카트바디들이 A 랭크에 속해 있고, 그리고 러비, 제노, 코튼이 B, 그리고 C가 옐로우 코튼 나이트 이글, 그리고 나머지 애들이 D 랭크를 차지하는 게 맞는 것 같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요. 뭐 이 이외의 카트바디들이 꽤 있죠. 뭐 옛날 좀 카트바디라고 해야 되죠. 옛날 카트바디? 이런 친구들 있잖아요. 뭐 핑크 베놈. 저는 베놈이 솔직히 아무리 못해도 베놈이 D랭크까지는 못해도 들어올 것 같거든요. 제가 볼 땐 D랭크 내지 C랭크까지는 들어올 수 있는 카트바디 아직까지도. 그러니까 얘는 그 정도로 미친 사기 카트바디였던 거야. 잘못 만든 카트인 거지 얘는. 그래서 이 친구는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하고, 그죠. 베놈은 진짜 와, 이거는 잘못 만든 카트바디들 중 한 대가 아니었나라는 생각을 할 정도였으니까요, 얘는. 그리고 나머지 카트바디들은 사실상 랭크에 들어오는 건 불가능할 것 같고. 아, 그리고 요거 좀 탈까요? 아니 근데 이게, 아니 저번에 제가 영상 그 15만원짜리 영상을 올렸을 때 그 애들이 나한테 뭐 주작이냐고 그랬었거든요. 근데 제가 이거를 또 공짜로 뽑아버렸단 말이에요. 지금 게이지 보너스 보면 8번인데 제가 지금 8번 돌려가지고 지금 이 두 대를 다 뽑은 거거든요? 그러면은 지금 얼마 지른 거죠? 상점에서 8개면 그러면은 1600코인이면 한 3만원 덜 되는 돈?
3만원도 덜 되는 돈으로 뽑힌 건데 이게 사실상 성능 자체는 나쁘지 않습니다. 이 친구도 나쁘지 않고, 그리고 뭐 이제 앞으로 카트바디들이 나오긴 할 건데 지금 대장이 주기가 엄청 짧아지고 있는 거 알죠? 지금 얘네 등장한 지 얼마 안 됐어요. 버스트, 코튼 이런 애들 등장한 지 얼마 안 됐는데 부가티 나오지, 동리 나오지, 러비 나오지. 지금 미치는 거야 사람들은. 자, 일단은 여기 분들이 좀 뉴비신 것 같은데 제가 지금 PC방에서 저분들은 그냥 이제 즐기시려고 들어왔단 말이에요, 제가 볼 땐. 자, 카트라이더 끄도록 만들겠습니다. 카트 끄고 리그 오브 레전드 하러 가게 만들게요. 만약에 PC방이 맞으시다면 예, 보내드려야죠 여러분들. 원래 그런 말이 있어요 여러분들. 어릴 때부터 강하게 키워라, 그런 말이 있단 말이에요. 아니, 강하게 키워야지 여러분들, 안 그래요? 지금 뒤에 안 보이는데? 아니 저기 지금 러비 탄 사람들 있잖아 아까. 그 사람들이 지금 딱 하위권에 계시네. 근데 확실히 이 친구가 지금 S랭크에서는 단연 원탑인 것 같기도 해. 근데 이게 사람들마다 얘기가 다르잖아 다들. 근데 나는 개인적으로 볼리드가 제일 좋다고 생각은 하는데 워낙 이제 요즘 사람들이 순두 카트바디를 많이 타니까. 야, 저 초이 저 사람 왜 이렇게 잘 따라오냐? 그지, 볼리드가 이제 동리랑 러비 포지션이죠. 어? Oh shit. 이런 몇 미터 차이 나지 저 사람들? 한번 보자. 몇 미터 차이 나는지. 이거 한 1000미터 이상 차이 날 것 같은데? 나이스, 맞네 1000미터. 잠깐만 PC방인지 확인 좀 해볼게요. 진짜네. 자, 일단 오늘 영상은 뭐 우리가 랭크를 좀 만나봤잖아요. 뭐 이 정도의 랭크들이 있다라고 말씀드리고 싶고요. 오늘 영상은 여기서 종료하겠습니다.